예. 관세음보살님, 저, 여의주수진언, 지난 시간에는, 예, 관세음보살까지 했죠. 오늘은 여의주수진언, 음, 한데 여자, 여자는 같을 여자입니다. 예, 같을 여자인데요. 이거는 그냥 여자 여자입니다. 여자인데 이 여자에 입구가 붙은 거예요. 이게 같을 여자입니다. 음. 같을 여자고요. 요런 글자가 있는데요. 여기 뭐고 그러면 덮을 나자입니다. 덮을 나자. 꼭 마개같이 이래 덮는 거죠. 예, 덮을 안 돼요. 안 돼. 요게 여자를 소중하니까 덮어 놓는다. 그래가지고 여기 무슨 요긴할 요자입니다. 요긴할 요자. 또 이제 이 여자가 들어가 있는 게 상당히 많은데요. 이제 여자가 집안에, 이건 집입니다. 이거 간머리인데요. 이건 집을 나타내요. 그러니까 여 안에 여자가 있으면, 집안에 여자가 있으면, 여자는 집에 있으면 편안하다 이런 뜻입니다. 편안할 안입니다. 또 여자가요, 적을 손대요. 적으면 묘할 묘자입니다. 묘할 묘자가 되고요. 또 여자에다가요, 이거는 뭐고 뭐 손을 나타냅니다. 손. 여기 또 그렇고도 하는데요. 이건 손입니다. 손. 손입니다. 여자가 손으로 이래 되는 거, 손을 쓰게 하는 거. 이게 다 종로입니다. 종로. 뭐예? 라는 뜻이고요. 그리고 이제 여자분들이 종 같은 그런 걸 마음이면 화가 나죠. 썩낼로입니다. 어. 또 여자가 날생을 여가지고요. 태어나는 생, 날생, 연령, 성시성입니다. 성이고요. 또 여자는요, 이거는 결혼할 혼인데요. 요것만 여자가 황혼에 이제 장가가고 했거든요. 그래서 혼인할 혼입니다. 또 여자분이요, 이래 손에 뭐 배를 들고 빗자루를 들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건 아내처입니다. 그런 이제 그렇게도 이야기하고요. 요즘 같으면 여자가 손에다가 회초리를 들고 있, 남자, 그게 이제 여자가 회초리를 들고 남편한테 그런다. 그러니까 아내처다. 이렇게 얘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거는 누이매자입니다. 여자가 아닌 거. 여자들끼리인데 그가 매. 누이매.
그 다음에 요거는요, 벼합니다. 벼하. 벼한데 이거는 보면 이렇습니다. 이건 나무목이거든요. 나무목에 이제 이삭이 열에 고개를 탁 숙인 겁니다. 그래서 벼다 이런 뜻입니다. 벼하에 벼는 이제 집에 거다 와서 절구에, 옛날에는 절구에 찧어서 이제 밥을 해먹게 했거든요. 그래서 여자애한테 맡긴다. 맡길 위. 이제 농사 지어갖고 쌀을 거다가 와가 나락을 거다가 와서는 도정하는 게 없고 절구에다 찧어서 밥을 하게 했거든요. 그 다음에 논에서 쌀을 베서 거다가 오는 것까지는 남자가 하고, 그 다음에는 여자한테 맡긴다. 이래서 맡길 위입니다. 그리고 삼수변이 붙으면, 물수가 붙으면요, 물을 이고 있는 여자예요. 물을 지고 가는 여자. 그게 너 이런 뜻입니다. 그리고 뭐 전부 다 동네 사람 다 물동이 지고 물동이 이고 물통을 지고 그렇게 다녔거든요. 그런 게 너여다. 그 다음에 같을 여자예요. 같은 마음이. 내 마음이고 당신 마음을 안다. 내가 그 마음을 안다. 이런 게 용서할 서자가 됩니다. 용서할 서자가 됩니다. 그 다음에 이 글자에 너 여자에 망할 망자가 이렇게 붙으면요, 망령될 망이다. 그리고 여자분이, 여자가요, 이건 오래 할 겁니다. 오래되면 시험이 오자죠. 여자가 오래되면 시험이 되지 않습니까? 시험이 옵니다.
음, 그 다음에 뭐 많습니다만은, 어, 그 다음에 저 여자에 대한 거는 이렇게 뭐 여자 여자에다가 위에 망할 게 된가 망령될 망이다. 또 작을 소자가 붙은 게 뭐할 뭐다. 여자를 손을 쓰게 하니까 종노다. 그게 종처럼 생각하는 그런 마음이 내면은 그거 썩낸다, 썩낼로다. 그리고 생산하는 여자다. 이게, 이거는 성시성이다. 그래, 어두울 때는 여자들이 혼인할 때 어두울 때 했다. 그래. 그 다음에 아내 처, 손에 뭔가를 들고 훈계하는 여자니까 아내다. 그리고 여자가 아닌데 형제가 남자가 아니고 여자가 아닌 것, 어느 누임매다. 그리고 벼는 여자에게 농사지어서 벼를 가지고 여자에게 맡긴다. 물을 옆에 가지고 다니는 것은 당신이다, 너여다. 그리고 같은 마음은 용서할 수다. 이런 식으로 보고요. 다음에 구슬 주자를 보겠습니다. 여의주. 어는 했었죠. 어, 어는 설립에 가로왈에 뜻이 이래갖고 뜻의지요. 여의 뜻의였습니다. 여의주 구슬 주자인데요. 이거는 어떻게 하면 나무가 이래 있습니다. 이래 있는데 이래 자르니까 물이 쭉 나오더라. 그 액이 쭉 나무를, 나무가 이래 있는데 그걸 이렇게 잘라버리니까 물이 이렇게 쭉 나오더라. 이래갖고 그 물이 어떤 색깔이었나 그러면 붉더라. 그래, 붉은 색이더라. 그래서 붉을 주자입니다. 주. 근데 붉을 주자인데 중국에서는 우리가 옥 중에서 빨간 옥을 좋아해요. 그래서 구슬 옥에 임금왕인데요. 임금왕은 임금왕 위에는요 거의 다 구슬옥으로 쓰입니다. 물론 요 점 찍어야 구슬옥이다 이렇게 하는데 점을 생략할 경우가 너무 많거든요. 그래서 구슬주, 주, 임금왕. 왜 이거 임금왕으로 했나 그러면은 옥새가 뭐로 했습니까? 옥으로 만들었잖아요. 도장이, 임금의 도장이. 그래서 이게 구슬주입니다. 주. 요거는 임금왕도 되고 구슬 옥, 구슬 옥으로 거의 다 쓰인다. 그리고 이거는 붉을주다. 나무를, 나무를 요래 있는데 끊으니까 빨간 액체가 이렇게 나오더라. 그 빨간 액체가 나오니까 붉을주다. 그리고 이 주자에 나무 앞에 또 나무목이 붙으면요, 나무 그루주입니다. 나무 한 그루 한 그루, 그루, 그루주입니다. 한 그루 두 그루 그럴 때요. 또 물이 또 이래 있으면 이건 물가 숫자입니다. 수, 지명 이름 숫자고요. 다음에 말이 붉으면요 별주자가 돼요. 즉 말이 붉다 피가 나도록 했으니까 저 목을 쳐라 뭐 이런 식으로 얘기했다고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별주. 그리고 이 쇠금에다가 붉을 주자를 이래서 이 넣으면은 저울 눈수입니다.
이거 쇠금은요, 진리를 나타내고 규칙을 나타냅니다. 그러니까 목의 단위를 요렇게 옛날 정울입니다. 해놔놓고 요래가 물건을 달면 여기에 손잡이가 있고요. 그러니까 눈금이 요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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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요. 이 눈금이 붉게 요래 해놨단 말입니다. 그러면 이거 추가 요래 다리갖고 무게를 다니죠. 그래서 한자 중에서 쇠금은, 쇠금은 황금금이거든. 또 금, 금도 금이거든. 그 금은 뭐 변하지 않는다, 진리다, 이런 이야기도 됩니다. 그런 게 규칙으로 삼는다. 이거는 정말 안 변해야 되겠죠. 같은 그 무게가 나와야 되니까, 그죠? 그래서 요건 저울눈수 수가 되고요. 여자가 얼굴이 붉으면은 예쁘죠. 그래서 예쁠주 주가 되고요. 뭐 곤충인데 붉은 게 있어요. 곤충인데 붉은 거미입니다. 거미주입니다. 천인데 천이 실, 실, 실이잖아요. 실사에 이것도, 이것도 붉을 줄, 붉은 주입니다. 중국에는 붉은 걸 좋아했거든요. 그러니까 실을 붉게 물들여 갖고 옷감을 짜든지 이렇게 했죠. 그래서 붉을 줍니다. 그리고 돌이 붉은 거는요, 주사주자, 경릉주사 있죠. 네. 주사주자입니다. 주. 그러니까 여의주. 이제 이래 됩니다.
여의주요. 여의주. 뜻과 같은 구슬이라는 말입니다. 뜻과 같은 구슬. 이 뜻과 같다. 이, 이 말은 누구의 뜻과 같으냐 이 뜻입니다. 그게 앞에서 관세음보살님의 뜻과 같다. 관세음보살 여의주 수진입니까? 그죠? 예. 관세음보살님의 뜻과 같은 구슬. 이 구슬은 뭐겠습니까? 우리가 가지고 있는 마음입니다. 심령이에요, 심령. 다음에 수진은, 수는 손수입니다. 손수는 보통 옆에서 쓰일 때 이렇게 되면 이거 전부 다 제방된 거래 갖고 전부 손수입니다. 이게 같은 손수예요. 음. 자, 참진은 이래 되는데요. 이 참진입니다. 진인데 이거 뭐고 즉 바르다 이런 뜻입니다. 네, 바른데 이게 코들, 자, 코들지기요예요. 이거는 뭐고 뭐 눈목에다가 앞에 열십에다가 눈목에다가 이래요. 이제 땅을 상징하는 일자를 이래 꺼낸 거거든요. 그러니까 열은 하늘을 뜻하고요. 일은 땅을 뜻합니다.
그리고 안목을 가진 사람을 뜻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천지인을 뜻하는 겁니다. 참. 이 직이 고든 직은. 그러니까 안목, 사람의 안목도 그리고 하늘도 땅도 다 같이 뭡니까? 틀림이 하나도 없어야 된다. 이런 이야기로 고들직입니다. 그걸 먼저 우리가 요걸 다시 쓸 때 이렇게 쓰잖아요. 얘가 하는데 여기 요거고, 이거는 뭐 뻗은 게 이렇게 굳었다고 보면 되고요. 그리고 지는 뭐고 여덟 방향입니다. 그런 게 뭐고 하늘과 땅을 안목으로 보는데 많이 봤다. 여덟 번. 그러니까 참진이다. 이 뜻입니다. 참진자에다가 참진에 쇠가 예, 진, 이제 하면 진압할 진입니다. 쇠로서 진실하다. 즉 아까도 얘기했지만 쇠는 칼, 칼도 되고요. 또 황금으로 돼갖고 변치 않는 진리도 되고요. 그렇거든요. 그러기 때문에 이건 쇠로 가지고 진짜 정의를 세운다 이런 뜻으로 진압할 진. 요건 지금 이것은 쇠가 이거는 칼입니다. 칼. 검이죠. 검. 그리고 마음이, 이거는 마음심입니다. 마음이 진, 진짜면 상가심. 우리 상가한다. 조심하고 두려워하는 걸 상가심이죠. 그리고 뭐 이래서나 뭐 이래서나 이래서나 같은 겁니다.
머리혈입니다. 이거는 머리가 참이면 이 뜻인데 엎어질 전이고요. 이마전이고요. 이마전이고 딱 또 뭐가마 넘어진다. 어, 넘어질 전 혹은 엎어질 전입니다. 입으로만 참을 이야기 자꾸 이야기하면 화가 나요. 그래서 썩멸진입니다. 음. 실 중에서 실, 용어 실사지요. 실사. 왜? 진짜 실의 참은 무엇이냐? 곱, 곱다. 고울진입니다. 올이 고와, 실올이 고와야 됩니다. 그래서 고울진. 아까 이건 고들직이라고 이야기했죠. 갑치도 됩니다. 갑치도 되고요. 또 나무를 심을 때는 바로 심어야 된다 하는 뜻으로, 자, 나무를 심을 때는 곱게 심어야 된다 그래가지고 음, 심을 식입니다. 식 혹은 둘치입니다. 뭐뭐를 둔다, 이 둘치. 음. 그리고 이 아까 갑치를 요 들어간다 그랬죠. 진짜 값은 사람 인변이 붙어야 네, 갑치입니다. 음. 벼가 곧으면요, 고개 숙이지 않고 벼가 굳어 있으면 올뼈입니다. 올뼈. 일찍 나는 벼, 직이라고 합니다. 음.
그 다음에 이제 말씀언, 말씀언이죠. 관세음보살 여의주수진언. 이거는 이래 말씀은 어떠냐 하면 요건 머리입니다. 머리. 머리, 민간 머리가 하는 거예요. 머리로 두 번 생각하고 말을 한다. 이래야 말이 된다. 이런 뜻입니다. 말씀언입니다. 그래서 관세음보살 여의주수진언까지 했습니다. 예, 다음에 염문에 있는 경에 이르기를 경운 야기 부요 종종 진제 자구자 당어차수 진언 하는 거는 다음 시간에 하도록 이래 한번 해보겠습니다.